빠스는 버리자. 빠스. 쿨감은 남겨놓고 빠스는 버리자. 빤스는 버리면 안 돼. 그것도 오케이. 빤스는 입어야지. 자, 오늘 무시무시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다루기 무섭다, 두렵다. 어떤 주제냐? 자, 요런 얘기가 있어요. 빠스 쿨감을 버려야지 힐러가 산다 라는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힐러를 안 합니다. 힐알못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다만 제가 이 주제를 가져온 게 지난번에 컨닝페이퍼 영상 올렸잖아요. 여기에 힐러 관련해가지고 엄청 진짜 열심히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피트소닉님 댓글 다셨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뭔 얘긴가 싶어서 읽어봤어. 결국은 힐러가 빠스 쿨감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빠스 쿨감을 쓰기 때문에 힐러가 지금 구린 것이다 라는 얘기를 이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찾아봤거든요. 어제 요 글이 있더라고요. 상민님이 쓰신 글이야. 상민님 아이디어를 아는 게 이분이 그 초반에 덩컨 서버 분이거든요. 생활력 1등 했던 분이야. 그래가지고 내 아이디를 알고 있어. 요 분이 뭐 쓰신 글인데 초반에 덩컨 서버의 생활력 1등 하신 분이기 때문에 약간 나는 이 생활로로서 야, 이 사람은 게임 허투루 하는 사람 아니구나, 그런 약간 신빙성이 가는 거야. 그러면서 글을 좀 읽어보니까 설득이 됐어. 제가 일단 정리를 하자면은 핵심은 그겁니다. 초반에 힐러들 빠스 그리고 그 쿨감 세팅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그게 약간 정석처럼 되면서 힐러들이 세팅을 잘못하고 있다라는 주장이에요. 그래서 뭘 맞추냐? 치명, 결국은 치명 맞춰야 된다. 무조건 치명 가야 된다. 그 얘기고, 우리가 힐러 얘기할 때 항상 나왔던 얘기가 그거예요. 아니, 힐러는 힐에 좀 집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요분들 주장은 결국은 지금은 힐이 남는다는 거야. 다른 직업들이랑 다르게 이게 뭐 힐 버튼 요런 게 금방금방 돌아, 쿨이. 그래서 이거를 뭐 해도 사실 힐에 그렇게 개선이 되냐 이거지. 그 주장이고, 그리고 저는 이거 보면서 약간 그렇게 생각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얘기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아, 아니다, 그래도 서포트를 좀 집중해줘야 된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중에 그러면 지금은 맞다, 지금은 남지만은 나중에 힐 기믹에 뭔가 힐이 엄청나게 맞는 힐이 필요한 그런 기믹이 나오면 어떡할 거냐, 그때 세팅 바꿀 거냐, 이런 주장을 한다는 거야. 근데 그거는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 말도 맞지 라고 원래는 고개를 끄덕였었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그런 논리로 치면은 다른 것도 똑같아. 다른 직업도. 지금은 치명 세팅인데 나중에 치명타 조지면 어떨 것이냐. 나중에 몹들 치명타 저항 높게 나와가지고 치명타 저항 다 좆되면 어떨 거냐. <laughs> 그죠? 이 딜러들 입장에서 그게 첫 번째고, 탱커들, 전사나 빙결술사들도 탱커가 필요한 기믹이 나오면 어떨 거냐. 그런 얘기랑 똑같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살짝 들어요. 그리고 이 게임이 약간 그 게임이 지향하는 방향 자체가 어쨌든 다 딜을 하라는 거잖아. 탱커를 보면은 Tanky한 딜러야. 그래서 힐러도 힐 되는 딜러 아닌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인 거야. 왜냐면 다른 직업들이 보면은 탱커분들 전사, 빙결, 내 탱을 높이겠다고 탱 세팅을 하지 않아요. 탱 세팅을 하는 전사 빙결은 없어. 브레이크 세팅하는 듀블은 없어. <laughs> 없어. 다 딜 세팅으로 가는 거야. 약간 이거는 아이덴티티로 가져가고 기본 세팅은 저희 딜로 가야 된다는 게 힐러도 마찬가지 아닌가. 결국에는 힐에 집중하는 기믹도 없고 지금 요거를 따로 세팅하지 않더라도 힐이 부족하지 않고, 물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레이드 어려움, 매우 어려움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뭐 그런 것도 봐야겠지만은 힐 세팅이 안 된 힐러 데려가면은 못 깨는 기믹이 나올까요? 그러면은 게임 난이도가 엄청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그냥 힐러 데려가면 안 되는, 힐 세팅이 돼 있는 힐러가 안 가면은 안 되는 정도의 난이도? 아니면 힐러를 2명 데려가야 깰 수 있는 난이도? 그 정도의 뭔가 레이드? 그 정도의 뭐 어비스가 나올까요? 라는 생각. 지금 딜 세팅으로만 밀어도 난이도가 어렵다고 하는데 힐 세팅을 안 하면 못 깨는 딜러? 못 깨는 공략? 이런 게 나올 수 있을까? 난이도적으로. 예컨대 다른 게임들 보면은 힐러 기믹들을 넣는 레이드가 다 있어. 예컨대 NPC한테 힐 넣는 거. NPC한테 힐 넣어줘야 되는 막 처맞고 있는 우리 저기 와우 할 때 그런 거 있었어. 와우 할 때 리치킹에 분노할 때 용이었는데 용이 막 피 흘리고 있어. 그래가지고 걔한테 힐 채워줘야지 깨는 그런 기믹이 있었거든요. 그런 보스들이 있긴 해. 근데 그거는 그냥 그런 것도 있다 느낌이지 메인이 될 수는 없어. NPC한테 힐 넣는 기믹의 그런 heal PS가 높아야지 깰 수 있는 그런 보스 이런 게 나올 수. 그 아니면은 heal PS가 엄청나게 필요한 기믹이다라고 한다면은 지속딜로 계속 그냥 쳐맞는 거야. <laughs> 지속딜로 그냥 숨만 쉬어도 그냥 뭐 독가스 같은 거 뿌려져가지고 계속 그냥 쳐맞는 거야. 그러면은 heal PS 계속되면서 이렇게 전체를 해줘야지 깨는 그런 기믹이 있거든요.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그죠, 뭐 그 탱커한테 엄청난 딜을 박아가지고 피가 출렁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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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믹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보통 다른 게임들에서는 힐러들의 역할이 디버프 풀어주는 거. 안 풀면은 좆되는 <laughs> 그런 게 걸렸을 때 뭐 사제가 풀어주는 거, 힐러가 풀어주는 거 막 그런 게 따로 있어가지고 디버프 풀어주려면은 얘를 꼭 데려가야 되는 그런 기믹이 나왔지. heal PS가 필요한 기믹들은 뭔가 다른 게임에, 다른 레이드 게임에서도 굉장히 좀 하드한 난이도를 지향하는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heal PS가 필요한 기믹이 나올 것이냐 했을 때는 그거는 좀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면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죠. 힐러 2명 데려가야 된다. 힐러 2명 데려가야 되는데 힐 세팅 빡세게 해가지고 힐러 1명 있어도 된다. 요런 정도 되면은 힐 세팅, heal PS 세팅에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2명 데려갈 거 나 1명 데려가십시오. 나 힐 세팅 했습니다. 근데 지금 뭐 빠스랑 쿨감 세팅 한다고 이 정도 효율 나오냐?
두 배 힐 PS 나오냐? 오히려 heal PS는 공격력에서 나오지 않나요? 지금 힐러 메커니즘으로 보면 이거를 두 명 역할을 한 명이서 한다고 해도 그 빠스랑 쿨감에서 나오냐 이거지. 오히려 이 공격력에서 나오지 않나? 힐러 같은 경우는 치명타 올려도 이게 힐이랑 관련이 없으니까 나는 힐 몰빵이니까 요쪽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건데, 실제 딜, 이 힐 올라가는 것 자체가 그렇게 기여를 많이 안 한다 라는 거. 그래서 누가 빠스 쿨감 좋다고 하는 건가요? 그러면 빠스 좋다고 하던데 하는 사람이 소수지만 있다는데 지금 많이 이쪽으로 넘어온 것 같긴 한데, 이때도 할 때 제가 참고한 것도 이렇게 챙겨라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회복력, 빠른 스킬, 회복력은 챙겨. 회복력이란 게 있어요? 스탯에? 그러니까 그 옛날 얘기가 계속 돈다는 거야. 옛날 얘기가. 방어구에 있어. 방어구, 방어 쪽에 붙어 있어요. 방어 쪽에. 그러면 이것도 그냥 치명타 회복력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빠스 올리는 이유는 마격 조건 맞추려고 하는 거다. 빠스 올리냐고 힐량이 드라마틱하게 올라오는 거 아니다. 마격 효과다. 그런 논리로 가면은 마격을 안 쓰는 직업들 있잖아요. 마격을 안 쓰는 직업들이 빠스를 쓰면서 마격을 쓰냐 하면은 그러진 않아. 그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거 마격을 쓰려고 빠스를 쓴다라는 얘기는 안 맞는 것 같아. 마격 쓰려고 빠스를 쓰는 직업이 없어요. 스킬 구조가 다르다? 큰가? 마격 효과를 받으려고 했지만 빠스를 올려서 공격부가 끊기니 회복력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자기 받는 힐량이나 그게 패치됐다는데? 예전에는 그랬다는데 지금은 좀 다르다던데. 안 올라요? 힐알못이다. 내가 그걸 봤거든? 어디서? 안 늘어나? 그러면은 회복력도 채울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방어구 회복력은 오르고 보석댐증은 힐량이랑 의미 없다. 요거 한번 정리하고 봅시다. 나도 헷갈리거든? 회복력, 방어구 회복력 내 거만 올려줘? 나 어디서 본 거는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은 뭐 패치됐다는 얘기를 봤거든요? 이거 왜 달라요? 방어구 회복력 붙이면 올란다? 그러니까 이거 다를 게 있나? 이걸 힐러분들 안 해봤어?
이거 얘기 다를 게 있어? 실제로 안 키워본 사람들이 많다. 초기엔 안 올랐는데 힐러 상향 패치 때 갑자기 올랐다. 나도 그렇게 들었거든? 올랐다고 들었거든? 30 정도 오른다. 하나 붙이면. 30. 30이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우리가 저기 힐 유효할 때 한 틱에 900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하나 붙이면은 30이면은 그죠? 6부위 하면은 6부위면 180. 180이면 큰 거 아니야? 회복력 올라가는 것보다 방어구론 하라는 게 더, 방어구론? 회복력 높으면은 힐량 늘어난다. 자, 룬에 방어구론에 뜬다는 거는 회복력 붙고 치명타도 붙는다는 거죠. 그러면 뭐 둘 다 챙기는 맞지. 안 챙길 이유는 없지. 여기 그럼 다른 거 못 챙길 거야. 다른 거 못 챙길 거야. <laughs> 여기 뭐 피감 챙길 거야, 뭐 챙길 거야. 그러면 힐러는 치명타 회복력이 맞네. 일단 뭐 저희 챙길 거는 치명타부터 챙기고 회복력이 2순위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그죠? 일단 치명타부터 챙기고 방어구 쪽에서 그 다음에 회복력이 2순위로 그냥 뭐 그거까지 챙기실 분들 프리즘 더 돌려가지고 챙기는 걸로. 일단 회복력이 다른 사람 체력도 올려주냐라는 이슈는 올려주는 걸 알고 있어요. 저는 그 바뀌었다고 들었어. 그럼 다른 분들도 바뀌었다고 하니까 그거는 힐러분들이 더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가 확인해봤는데 안 바뀌던데요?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또 얘기해 주세요. 지금은 저기 다른 분들 해봤다니까 회복력이 다른 사람한테 주는 힐도 영향 주는 거로. 빠스 힐러는 사파 중에 사파다. 혈교 같은 존재다. 아, 그래요? 그 정도야? 빠스 힐러가 없는데 그냥 지금 저기 허섭이 때리고 있는 건가? <laughs> 아니다! 빠스 힐러는 무릇 빠스 쿨감 가야 된다! 라는 분 계십니까? 무릇 힐러라 함은 빠스 쿨감이 정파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지혜 빼고 현란 넣을 거냐? 그게 고민이다. 치명타 세팅하다면 현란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channeling 5초 지속이라 중간에 끊기면 현란 있을 때 쿨 좀 빈다. 쿨 좀 비면 어때? <laughs> 쿨 좀 비면 어때? <laughs> 왜 힐은 계속 써야 되죠? 잠깐 비면 어때? 힐 비면 내가 불편하다. <laughs> 메어리 나와서 1 힐러도 커버 안 되면은 그때부터 얘기 나올 듯. 근데 얘기 나와도 어차피 공증 세팅하는 게 더 낫다는 거 아니야? 쿨감 빠스. 쿨감이 필요하면 차라리 지혜를 쓰는 게 낫지. 빠스? 빠스로.
빠스로 하면은 그 틱당 올라가는 그것도 빨라진다는 거죠. 빠스. 빠른 스킬. 이게 쿨감이 되는 게 아니라 스킬 시전 자체를 빠르게 한다는 건데, 그러면은 channeling이 줄어들면서 틱당 그게 더 빨라진다는 거지. 만약에 5초에 10번 들어가는 거였으면은 이 4초가 되면 4초에 10번 들어가서 이제 그게 더 빨라진다는 거지. 원리가. 그러면 말이 좀 되나? 아니, 힐러만 얘기하는 거야, 힐러만. 수도사랑 사제는 또 이따 얘기할게. 예. 지금 순수 힐러만. 힐러 나 해보니까 힐 그렇게 안 비거든. 요 정도 힐 쓰고 요 정도 비어요. 요 정도. 근데 지금 힐러 저기 쿨감 맞춘다는 분들은 요것도 불편하다는 거 아니야. 그냥 상시 유지 돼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근데 힐이 굳이 상시 유지 될 필요 있을까? 그냥 그러니까 데미지 전체기 이런 거 나왔을 때 한 번씩 heal up 해주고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상시 유지하는 거에 이점이 얼마나 있을까? 생각보다 이게 길어. 길고 쿨이 짧아요. 저 정도도 안 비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거 빨라. 쿨이 거의 안 돌아. 거의 뭐 1초? 체감 1초, 2초? 그 정도? 이거를 굳이 쿨감으로 맞출 필요 있을까? 힐 쿨감 자체가 의미가 있냐? 어차피 이거 노는 힐 아니냐? 지혜 쓰는데 스킬 자주 써서 좋던데. 스킬 자주 써서 좋죠. <laughs> 좋은데? 지혜가 좋은 논이지. 근데 현란함보다 좋냐 이거야. 현란함보다. 억압 끼면은 쿨이 그만큼 더 빈다. 하여튼 뭐 쿨감도 좀 애매한 것 같다. 노는 힐이 이게 계속 힐이 필요한 막 그 틱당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고, 아까 독가스 패턴 같은 그런 게 생겨가지고 틱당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고 이거를 계속 케어해주는 그런 기믹이란 모르겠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전체기 나왔을 때 그 heal up하고 heal up 타이밍 있잖아. heal up 타이밍에 heal up 해주면 되는 거지 힐이 굳이 상시 유지일 필요는 없다. 제 생각에는 굳이 힐이 상시 유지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상시 유지인 기믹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지혜 룬을 세팅하거나 뭐 그러면은 될 것 같지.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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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그래서 뭐 힐러 빠스 쿨감 이거를 간다는 거는 다른 걸 버리겠다는 거 아니야. 그 저기 여기에 지혜까지 봅시다. 이러면 현란, 데미지, 치명 좋지. 안 맞춘 거보다 좋지. <laughs> 이게 세팅 안 한 거보다 좋죠. 근데 둘 중에 선택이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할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빠스 지금 뭐 아무 세팅 안 해도 힐이 부족한 상황이 아닌데 라는 부분이 저 분의 핵심적인 주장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은 힐러가 힐 세팅해가지고 딜이 얼마나 올라가냐 라고 이제 얘기하면 저분 주장으로는 저기 DC 갤러리랑 그런 데 주장으로는 이분들이 5만이다 5만. 그리고 저기 내가 딜 세팅 해보니까 18만까지 나오더라. 어차피 딜 힐이 넘치는데 이 전체 DPS를 올리는 게 낫지 않냐 라는 얘기인 거죠. 인증글은 없더라. 인증글 올렸었는데 뭐 삭제됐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18만 아니더라도 한 15만 언더. 그러고 타임 어택 하고 레이드나 어비스 탱킹 나오면 그때 권능이 유리할 것 같다. 힐러들 힐 버프 주는 재미로 하면 쿨감 빠스하고 그런 거 상관없이 클리어 타임 빨리 하면은 갈 것 같다. 좋은 세팅이라고 어쩔 수 없지만. 그죠? 근데 이게 취향의 영역으로 두 개는 그렇게 치면은 탱커들 탱 올리는 것도 취향의 영역이에요. 그리고 듀얼 블레이드 브레이크, 나는 현란함 안 쓸 건데요. 나는 광폭감 쓸 건데요. 브레이크 넣을 건데요. 뭐 탱커들 탱에 관련된 그런 거 올리는 것도 취향의 영역이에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보편적인 세팅이라고 얘기하지 않죠. 우리가 뭐 세팅이란 거를 좀 볼 때. 그래서 그 BAS를 만들 때는 이제 뭐 룬 세팅 그런 거를 얘기할 때는 좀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쿨감 빠스 얘기는 그런 생각. 다른 직업들은 그런 얘기 없잖아. 나는 탱커니까 탱을 올릴게요. 나는 뭐 저기 뭐니까 뭐 올릴게요. 뭐 그런 거는 안 하니까. 취향 영역이다. 치명을 안 올리는 힐러는 바위건이 안 터지고 빠스 올리는 템에 따라 다르다. 그러면 그거야. 이거를 그 빠스를 올려서 마격을 챙길 거냐, 치명을 올려서 박어를 챙길 거냐, 이 선택존이라는 건데, 그럼 내가 그때 정리 잘했다. 이때 힐러분들이 얘기를 잘했다. 나 이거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 보고 정리했는데 이때 힐러분들이 얘기 잘했네. 거기에 맞게 딱 분리를 했네. 지혜 쓰면은 마격, 현란함 안 쓰니까. 현란함 쓸 거면은 박어 치명타 세팅 해가지고 요렇게 한 것 같은데. 그러면 힐러가 지혜를 쓸 거면은 빠스 스킬 해가지고 마격까지 띄우고, 현란함 안 쓰면은 어차피 박어가 안 터지니까. 어쨌든 둘 중에 하나를 써야, 이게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는 그런 룬이다 보니까 공격력이 또 힐이랑 연관되잖아요. 딜도 딜이고. 둘 다 안 쓰면은 이렇게 3개 쓴다. 공증 쪽에 땡길게. 공증 쪽에 땡길 게 요거밖에 없잖아요. 깨달음, 신수까지. 그래서 뭐 왈츠포 댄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요렇게 힐량이면 거팔이 좋다. 한번 물결에서도 강타 계속 터진다. 현란 치명 힐러.
수양, 깨달음, 방어, 마격. 이거는 비격이 그때 힐러분들이 카운터 잘 뜬다 그래가지고 그거 뭐 쓰면은 카운터 뜬다 그래가지고 넣어놨거든. 이 비격의 공격력 많이 올려주긴 해. 근데 안 써요. 비격을 다른 직업도 안 쓰거든. 하나 공명으로 대체. 하여튼 힐러분들 그 빠스 얘기 정리해보면은 3만 이상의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죠, 이거는. 그 최종 세팅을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거니까. 힐러가 DPS 올려서 뭐함? 그럼 뭐 딜러는 DPS 올려서 뭐해요? 뭐 빨리 잡아야 될 거 아니야. 파티원 중에 한 명이라도 뭐 저게 뭐 5마리든 10마리든 더 땡기면 좋지. 그러니까 전체 그 파티의 딜량이 파티 DPS잖아요. 파티 DPS. 파티 DPS에 뭐 10만 더 얹어주면은 좋죠. 더 빨라지는 거잖아. 인증 좀 해보라고 해라. 인증하겠지. 왜 화났어, 저 임술트님. 그렇다는데 뭐. <laughs> 그렇다. 그 양반은 내 아이디 기억나는 게 그 생활력 1등 하신 분이라서 내 아이디 기억해요. 뭐 허튼 말 하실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결론 정리해보면은 일단 룬에 따라 다른 것 같다. 현란 가면은 그죠? 방어하고 그리고 치명타 요렇게 가는 것 같고, 지혜 갈 거면은 마격, 빠스 이렇게도 가능할 것 같다. 가능은 할 것 같다. 근데 이게 좋은지는 모르겠다. 왜냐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도 힐이 안 빈다. <laughs> 힐이 안 빈다. 힐을 굳이 상시유지할 필요가 있냐? 내 가장 큰 의문은 권능? 권능은 이제 그 우리 편의 힐량을 올려주겠다는 거 아니야? 권능을 선택하는 거. 그러면 이걸 생각해야 돼요. 우리 편 한 명한테 몇 프로 주는 거야 이거? 13%잖아요. 한 명한테. 한 명한테 13%거든요. 뭐 1tier라고 얘기하는 뭐 40만을 받는다요. 40만. 40만한테 13% 주면 몇이야? 이러면 한 5만 정도 올라가나요? 이 공격력만 올라가는 거니까 최종 데미지랑은 좀 상관없을 거야. 근데 대충 계산해 봅시다. 요분한테 계속 빨대 꽂아가지고 5만 올려주느니 내가 공격력 세팅 해가지고 5만 올리겠다는 거야. 내가 현란함 가가지고 5만 땡기겠다. 이게 더 전체 DPS의 그 이득 아닐까요?
그리고 힐러는 그렇게 된다니까. 전체 DPS, 아까 힐러 DPS 올려서 뭐함? 이 전체 파티 DPS로 생각해보자. 파티 DPS. 우리 더 뭔가 공대장의 입장에서. 자기도 13%다. 자기 13%면 뭐 5만에서 저기 13% 올라가면 뭐 만 정도 올라갔지. 이거랑 내가 딜 세팅은 DPS 올려가지고 전체 딜 기여하는 거랑 이 얘기인 거야. 이거. 이 선택인데 내 파티에 항상 갔을 때 40만 딜러가 항상 있다 이렇게 보기도 힘들 뿐더러 권능으로 가면은 또 치명타 세팅이 아니잖아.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마격바스 스킬로 가는 거잖아요. 굳이 그렇게 갈 필요 있냐 라는 거. 빨대 꽂고 링크 걸면은 5명 아닌가요? 권능 말고 빨대 꽂고 링크 1, 3 나비 3스 돌릴 때 얘기하는 거 아님? 그럼 바스 쿨감으로 그거를 더 빨리 돌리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전체 DPS에 올라간다? 아니면 어차피 그거 써가지고 5명 공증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잖아. 이게 뭐 나비 머시기 해가지고 링크 걸어가지고 힐러 원래 빨대 꽂은 사람만 그 딜 올려주는데 요거 뭐 5명 다 받을 수 있는 그 순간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 순간이 있다는 거고. 그거는 근데 뭐 저기 뭐 권능이랑 상관없다 뭐 그 얘기 아니야? 이거를 빨리 5명한테 빨리 돌리려고 지혜를 맞춘다? 쿨 빨리 돌려가지고 그 얘기인가? 권능은 어차피 한 명한테만 주는 거 아니야? 권능도 5명한테 늘어나? 일단 요 이슈 권능 이야기 1번, 2번 쿨감 이야기 요렇게 두 가지인 것 같은데 권능은 어차피 이렇게 돼도 한 명한테밖에 적용 안 된다. 요걸로 정리되는 것 같고, 그죠? 쿨감을 빨리 돌려가지고 이 5명한테 영향 주는 거를 빨리빨리 돌리겠다. 요 얘기는 전체 DPS 관점에서 어떻게 좀 말이 되는 것 같습니까? 권능은 볼 필요 없을 것 같아. 바스로 쿨감해가지고 딜러들 딜 상향시켜놓은 거다. 그 뭐냐, 바스로 딜을 올려주는 게 아니에요. 바스로 딜 올라가는 거는 빨대 꽂고 있으면 계속 올라가잖아. 상시 유지잖아요.
상시유지잖아. 빨대 꽂고 올라가는 거야. 3번으로 들리지가? 아, 공증이 3초다. 이거를 빨리 3번을 빨리 돌리겠다. 그것도 말이 된다. 힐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DPS도 올라가는 거면은 그것도 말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쿨감은 알겠어. 쿨감. 요 공증 주는데 빠스도 의미가 있나요? 빠스 쓰면은 그 3번 스킬이 영수증이 빨라진다는 거네. 그 5초 쓸 거 뭐 4초 쓴다는 거네. 예컨대 예를 들면 굳이 필요가 없다. 3초만 하고 캔슬하고 3초 캔슬하고 바로 또 쓰고 그런 느낌. 그지? 얘는 빠스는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스킬 쿨 빨리 안 돌리면은 공증 쓰는 시간이 늦어지는 거 아닌가? 얘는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쿨감은 말이 되는 것 같은데 빠스? 아, 근데 그거 있다. 아까 빠스 써야지 마격 뜬다는 거 있었잖아. 빠스 써야지 마격 터진다는 거. 빠스 안 쓰면 마격 안 터집니까? 쿨감 맞춰도? 쿨감이랑 마격이랑 상관없잖아. 캔슬하면 마격 안 껴. 아, 내가 이걸 왜 해가지고. 아, 내가 이걸 왜 해가지고 하지도 않는 힐러를 이제 나 지금 내 직업도 모르는데 <laughs> 씨발. 내 직업도 모르는데 지금. 아. 그래서 여튼 봐봐. 이렇게 이런 마격 빠스를 쓰냐 안 쓰냐. 이 쿨감을 알겠어. 쿨감은 이거는 모르겠어. 쿨감이 단순히 힐이 안 비고 싶어가지고 쓴다 이게 아니라 빨리빨리 돌아야지 우리 편 공증도 계속 시켜준다. 그리고 우리 편 공증 한 명만 시켜주는 게 아니라 뭐 빨리빨리 돌리면 5병 시켜주는 그 순간도 있다. 머시기 아다리 맞으면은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빨리빨리 돌리면서 우리 편 DPS 올려주는 거 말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랑 내 딜 올려가지고 전체 DPS에 기여하는 거랑 그거는 뭐가 더 높은지는 그건 봐야 될 것 같아. 그건 계산기 두드려 봐야지. 실제로 그 현란함 세팅을 해도 우리 편한테 빨대를 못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아까 그거 18반 딜러 얘기가 이제 세팅한 거랑 안 한 거랑 한 10만 정도 차이 난다면 그 쿨감으로 우리 편 DPS를 10만 정도 올려줄 수 있을까? 라는 거. 그게 좀 어렵지 않나? 계산 아무리 해도. 어라리 쳐봐야 3분일 건데 3습 빨리 돌려봐야 몇 번이나 지겠냐. 안 챙겨.
그것도 맞는 것 같아. 그것도 맞는 것 같아. 3초 빨대 꽂을 거 3초 버프 줄 거 4초 버프 준다고 해가지고 4초 버프 주는 것도 아니지. 더 빨리 돌려가지고 이제 한 1초 정도 더 준다고 생각해봐요. 1초 정도. 요거랑 이제 요 버프 쪽에 하는 거랑 요 내 뒤로 올리는 거랑 내 1초 정도, 그러니까 한 30% 더 준다고 생각해. 빨대를 3초 줄 거 3초 주고 한 1초 빌 거 이걸 줄여가지고. 그러니까 아씨 모르겠다. <laughs> 실험한 거 있어요? 그 부분은 딜 세팅이 맞다고 해? 그건 있어. 그 딜러 성향인 분들은 이런 지점에서 파티원을 어떻게 믿냐 이렇게 하거든. 그죠? 이 딜러 성향인 분들은 기본적으로다가 다른 사람 안 믿어. <laughs> 그죠? 그래서 아니 씨발 파티원 딜 올려주는 거랑 내 딜 올리는 거랑 뭐 비슷비슷하거나 뭐 그러면은 내 딜 올려가지고 확실하게 딜 올리는 게 맞겠다 이 생각을 해 기본적으로. 근데 힐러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성향 자체가 서포트 이 성향 분들이 많이 선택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올리는 것보다 우리 편을 올려주는 게 더 길디어가 높지 않을까? 우리 편을 믿는다. 우리 편을 믿는 분들이 힐러를 많이 해. 우리 편 안 믿는 분들이 힐러 안 해. 어떻게 생파 처음 보는 사람 어떻게 믿냐? 내 딜 올려가지고 확실하게 가는 게 맞다. <laughs> 내 딜 올려서 확실하게 가는 게 맞다. 이거야. <laughs> 네, 약간 요거는 성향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해. 그래가지고 원래 딜러들 얘기였으면은 이게 맞았을 거야. 딜러들 얘기였으면은 어떻게 파티원을 믿냐? 파티원 해줘서 뭐가 되냐? <laughs> 파티원 시너지는 다른 놈이 해. 내가 내 딜 올려가지고 확실하게 가겠다. 이거야 일단. 네, 힐러분들이니까 이 선택지가 계속 열려있는 거야. 힐러분들이 아 그래도 파티원들한테 이제 딜 상승시켜주는 거 더 빨리 하면은 전체 딜교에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요거는 사실 계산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같은 조건에서 세팅을 다르게 해가지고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세팅도 가능하다. 다만 빠스는 버리자. <laughs> 그죠? 빠스는 버리자. 빠스. 요까지 인정이지. 쿨감은 남겨놓고 빠스는 버리자. 빠스 좋은 거면 다른 스킬, 다른 직업도 썼겠지. 빤스는 버리면 안 돼. 그것도 오케이. 빤스는 입어야지. <laughs> 그것도 인정. 그거 맞지. 자, 그렇게 정리를 해볼까요?